나는 못난이. 한톨 김중열 시 n 낭송. 여직에도 마르지 못하는 서러움의 흔적은 아스라이 여전하기를. 캔버스에 또는 도화지에 그려진 어제는 마음에 차지 못하여 찢어버릴까 하여도 그러하지를 못하는 나는 못난이라 괴롭기도 하건만 채 마르지 못할 사연이 그리도 궁금하여라. 지금에도 아무러한 생각이 떠오르지를 못하여 서러운 옛 추억에 맴돌려 어질어져 그러한 것들이 슬픔을 불러내겠다. 그리도 욱박지르는 아우성에 그마저 서러웁다. 촉촉하게 적시워 나는 곧 찢어질 듯 하여요.